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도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쫓아내시더라. 사십 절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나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사십일 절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새벽기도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새벽기도. 아, 요즘에 우리가 제삼 차 이십일 일 아, 새벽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어요. 며칠째인가요? 오늘이 사 일째. 여러분은 참 대단하십니다. 저는 그냥 이십일 일 한 번 하고 끝낼 줄 알았는데 이 차도 마치고 또 삼 차도 하시고, 참 이 신앙이 기도의 베이스, 기도 위에 신앙이 세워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할렐루야. 건강한 신앙, 어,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신앙을 지켜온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그들의 능력이 아니고 그들의 어떤 그런 삶의 맷집이 아니고 그들의 그렇게 한 것은 바로 기도가 그들의 밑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큰 일을 감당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는 목회자로서 솔직한 마음으로 고백하겠는데 기도를 평소에 많이 한 사람은요, 쉽게 요동하지 않습니다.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귀한 열매를 꼭 맺더라고요. 가정에 또 사업적 모든 면에서 여러분 기도를 꾸준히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올개성전에서는 일곱 시간 연속 기도회를 합니다. 기도. 우리 일산성전도 지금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또 어, 안산성전에서는 토요일날 철야 기도를 합니다. 외국인들이 토요일날 철야 기도합니다. 아, 참 너무너무 감사하게 기도 위에 세워지니까 교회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조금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엄청나게 역사하셔요.
또 교회가 든든한 것은 바로 말씀 위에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이죠. 우리가 구역 예배를 통해서 또 청년들, 또 우리 어른들 모든 성전이 저녁 일곱 시 반마다 모여서 다 말씀으로 무장하니까 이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와 말씀 위에 내 신앙생활이 늘 세워질 수 있도록 저 여러분이 날마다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기초해서 사역을 하셨어요. 또 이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사역하셨어요. 어떤 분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무슨 기도가 필요 있냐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무슨 말씀이 필요 있냐고. 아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했고요. 예수님이 우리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늘 한적한 곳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새벽에 한적한 곳에 나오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기를 원하셔요. 어, 일하기를 원하셔요. 말씀과 기도, 이것은 변치 않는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토대니까 계속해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나가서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분주한 사람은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한 사람들은 한적한 곳에서 이 기도하는 사람들은 말이 적어요. 기도 안 한 사람들은 말이 많아요. 남의 일이 많이 간섭하게 돼요. 그리고 이 마음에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 내 마음을 내가 수시를, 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교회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는 기도 생활을 많이 해서 말은 적고 그리고 사랑이 많을 수 있다. 할렐루야. 또 기도 많이 하면 사단이 역사할 수 없어요. 근데 기도가 적은 사람은 사단이 우리 마음을 요동쳐요, 요동쳐. 그러니까 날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어요. 그 기도와 결과가 뭐냐면 바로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누군가가 영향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자녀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이 가요. 엄마 아빠가 열심히 기도하면요, 자녀들도 그 길을 따라오게 돼 있어요. 우리가 어른들이 열심히 기도하면 제자들이 막 세워지는 거죠. 저는 여러분이 정말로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새벽 기도의 그 열매가 뭐냐? 바로 제자들이 세워지는 거죠. 오늘 다시 한번 삼십육 절 보세요. 시작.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이 시몬과 그와 함께한 제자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서 이, 아, 예수님은 만나려면 기도하는 곳이구나. 예수님을 만나려면 한적한 곳에 가야 되구나. 이거를, 이거를 알게 된 거죠. 할렐루야. 예수님의 새벽 기도의 삶은 예수님 자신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동체, 제자 공동체에게 첫 번째 제자도의 가장 기본적인 단계가 뭐냐? 그것은 바로 기도라는 것을 몸소 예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왜 목사님들이 기도할 때 강단에서 기도하죠? 그래서 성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할렐루야. 아멘. 가끔 새벽에 앉아서 기도할 때 목사님이 박수를 막 칠 때가 있어요. 왜 치는지 알아요? 졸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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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박수를 치는 이유는 졸려가지고. 이런 목사님들이 새벽기도 어, 나중에 또 설교 시간에 나오겠지만 여러분의 새벽기도가 목사의 날개입니다. 아멘. 어, 여러분의 새벽기도가 목사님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크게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그 가장 힘이 누구냐? 바로 새벽기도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새벽기도 나온 성도들을 진짜 가족 이상으로 사랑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바로 목회자의 마음입니다. 솔직한 제가 고백이니까. 할렐루야. 새벽기도 안, 사, 안 나온 사람들은 또 사랑하지 않느냐? 아니요. 똑같이 사랑하지만 새벽기도 나온 사람을 각별히 각별히 사랑해요. 할렐루야. 누가 돌아가셔도 새벽기도 나온 사람들을 특별히 더 각별히 사랑하는 게 목사님의 마음이죠. 난 여러분이 이 새벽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은 그 새벽기도를 통해서 바로 제자들을, 제자 공동체 첫 번째 제자도의 길이 뭐냐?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어제 우리 서민욱 전도자가 간증을 했어요. 어제 너무나 감동적이었어요. 주일 오후 네 시가 너무나 귀한 시간인데, 자기가 어느 날 이 백석대 일 학기를 마치는데 어느 교수가 불렀대요, 자기를. 서민욱 전도사 면담 좀 합시다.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 학교에서 뭐 무리를 일으켰나, 뭐 자기가 뭐 겁이 나가지고 교수를 딱 앉아 있는데 교수님이 다 그런 말씀하셨대요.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여러 많은 신학생을 봤는데, 아, 이렇게 참 음, 지금 균형 있고 이렇게 준비된 신학생을 내가 처음 봤다. 하나님이 너를 앞으로 세계적으로 들었을 것이다 라고 자기가 자기 자랑하더라고. 참말로 자기가 예배 시간에 아, 지가 자기를 자랑해요. 근데 나도 똑같은 그 마음이 있거든요. 서민욱을 딱 보는데 얘는 균형이 딱 있더, 균형이 있더라고. 어, 근데 가면 갈수록 성장하는데 그 친구는 꿈이 뭐냐? 앞으로 찬양을 하면서 설교하는 거. 찬양을 하면서 세계를 주님 앞에 인도한다. 어, 한국이 좁다, 세계를 달라. 이런 그 꿈을 가진 사람이 서민욱이야. 할렐루야. 또 우리 에녹 간사님하고 제일 친하잖아. 에녹 간사님이 얼마나 요즘에 열심히 하는지 몰라. 할렐루야.
에녹 간사 손 한번 들어봐요. 아멘. 이런 귀한 청년. 그래서 어제 막 에녹 간사 찬양인도 하는데 예배당이 붕 뜨더라고. 할렐루야. 아멘. 막 성령의 불임이에요. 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 새벽 기도는 바로 전도 생활과 이어졌어요. 전도. 능력 전도로 이어졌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만 이해하면 안 돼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도하려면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힘을 얻어서 바로 이 능력 전도로 이어졌다는 거죠. 난 여러분 이 새벽에 늘 기도함으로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고 돌아오고, 이번에 우리, 우리 교수님, 양 교수님 오신 것도 우리 기도의 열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귀한 어른이 교회에 나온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어제 또 어, 김기웅 우리 아, 그 철강업체 하시는 회장님도 여기 오신 거는 기도 응답이에요. 어제 그분도 네 시까지 예배를 드렸어요. 어, 그래서 누구를 찾냐면 양승호 교수님을 찾더라고. 어, 양승호 어디 있냐고. 그러니까 앞장서는 사람이 이게 중요해요, 중요해요. 아, 우리 한번 앞장섭시다. 가능한 주일날 오후 네 시 예배는 어쩌면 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예배 중에 하나예요. 아멘. 우리는 청년들을 키우는 청년교회가 아니고 모두가 다 이 어른의 세대와 청년의 세대가 같이 공존해야 돼요. 어, 어른이 없는 청년은 있을 수가 없고 또 청년만 있는 어른이 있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청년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뒤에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뒷기도를 해줘야 돼요. 그럴 때 엄청난 제자들, 제자와 제자들이 세워지고 또 이 전도 열매가 맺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십시다. 예수님은 새벽기도 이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어, 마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 보십시다. 삼십팔 절, 삼십팔 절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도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목적은 뭐 귀신을 쫓아내고 또 병자를 쫓아내기도 하셨어요. 근데 병자를 쫓아내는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그리고 병을 고치는 거, 또 이 귀신들을 쫓아내는 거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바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도구의 통로였다는 거예요. 교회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구원받기로 작정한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른 걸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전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 새벽기도 열매는 바로 영혼 구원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그런, 그러면서 우리 한번 계속해서 삼십구 절 보십시오. 삼십구 절 시작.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니라. 할렐루야. 우리 한 가지 잊지 마십시다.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런 사역, 또 병든 자를 고치는 사역, 이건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바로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영혼 구원을 목적을 정하면 하나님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나머지는 다 주시는 거예요. 우리 양승호 교수님이 언젠가 곧 깨달을 줄 믿습니다. 나는 이게 너무 많이 제가 깨달아요. 영혼을 사랑하고 이걸 정하면요, 하나님이 그 양승호 교수님을 엄청나게 들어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그걸 확실히 믿어요. 나는 여러분이 정말 이 새벽 기도의 이 열매는 첫 번째는 바로 새벽 기도의 첫 번째 열매는 제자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새벽 기도의 그 목적은 바로 예수님이 전도하기 위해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새벽 기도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 새벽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영혼들을 살릴 수 있도록 내게 능력을 부어달라고 날마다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새벽기도, 예수님의 새벽기도는 바로 사람들을 변화시켰어요. 사람들을 변화시켰어요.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사람들을 변화시킵니다. 아멘. 사람들을 두려워하거나 사람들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일 절 읽어볼까요? 사십일 절 <clears throat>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이 새벽 기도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하니까 자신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예수님 배고프면 줄이시고 피곤하면 막 주문 그런데 새벽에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가장 강하게 만드냐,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예수님이 간직하게 돼요. 남을 긍휼히 여기니까 그 사람의 삶의 문제를 고치는 거죠. 우리 방준사님 종종 뵈면 참 존경해요. 본인 몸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움직이기 쉽지 않은데 어디 심방 가시고 이런 모습, 이거는 긍휼히 여기니까 그 일을 감당하죠. 할렐루야. 새벽마다 우리 김윤희 권사님 또 반주자님 함께 모셔오는 거 사랑하니까 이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누가 사랑하지 않으면 이게 쉽지 않지. 우리 강권사 저 어제도 재정 보느라고 요즘 헌금이, 헌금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니까 재정 보려고 두 시간 세 시간을 해야 되니까 그거 다 정리하고 다 정리하고 새벽에 또 나온다는 게 이게 쉽지 않아. 할렐루야. 성가대까지 서야 되는데 할렐루야. 성가대는 절대 빼먹지 말고 우리 한번 해봅시다. 할렐루야. 좌우로 인사합시다. 우리 어, 결, 뭐죠? 개근합시다. 시작.
방사님이 다 적어놓으세요. 개근을. 우리 김, 그, 그 김윤희 권사님이 지금 개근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또 반주자님은 빠질 수가 없어요. 나도 빠질 수가 없어. 할렐루야. 에녹 간사도 빠질 수가 없어. 할렐루야. 자, 오늘 결론을 맺겠어요. 자, 예수님의 그 새벽 기도를 통해서 제자들을 교육을 시키고, 또 그 다음에 예수님 새벽 기도를 통해서 전도에 엄청난 능력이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사람을 고쳐서 사람을, 사람을 변화시켜요. 여러분, 새벽 기도 많이 한 사람은요, 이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 고쳤어요? 사십 절 보세요. 사십 절 시작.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당시 나병 환자는요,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야. 몸이 썩어가는 병이에요. 이런 병을 고칠 수 없는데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예수님 기도하시면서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를 고쳐버렸어요. 여러분, 기도하면 사람들이 불쌍히 여기고 그의 정신적인 병, 육체적인 병, 영혼의 병들을 고치는 능력들을 새벽 기도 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사람들을 고치는 한 사람의 생애는 위대합니다. 어떤 사람도 소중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떤 사람이든지 정말 기도해, 기도의 삶 가운데 그를 고칠 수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아픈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지난날에 막 상처, 아픔 때문에 고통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들의 기도 생활을 통하여서 이 많은 사람들을 고치라고 우리 예수님 오늘 이 아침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늘 기도 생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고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구역 우리 모임 때, 연합 구역 모임 때 저는 너무나 은혜가 돼요. 하영조 목사님이, 고 하영조 목사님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이 제자 그룹을 꼭 두 개를 하셨대요. 몇, 몇 개를 했어요? 두 개. 평신도들과 함께. 근데 그 평신도들과 이 삶을 나누니까 그분이 영성이 건강해지고 마지막까지 흔들림 없이 주님을 쫓아가게 된 거죠. 여러분이 구역 나눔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이 건강해진다는, 건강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사람들을 고치기 위해서 늘 공동체를 이끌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의 이 새벽 기도는 제자들을 먼저 가르쳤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 새벽 기도는 능력 전도가 되게 되었고 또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고치는 이런 엄청난 힐링의 사역이 있었습니다. 이엠 바운즈라는 목사님이 계시죠. 미국의 예, 유명한 기도의 성자 이엠 바운즈. 서점에 가면 이분의 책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엠 바운즈가 쓴 책 중에 하나가 기도, 그리스도인의 무기. 따라합시다. 기도, 그리스도인의 무기. 네, 기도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무기라는 거예요. 오늘도 새벽 기도는 여러분이 세상을 향해서, 마귀를 향해서 나 자신과 세상과 마귀와 싸울 수 있는 무기를 소유한 시간이 바로 이 새벽 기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날마다 새벽에 늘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엠 바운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책에서 이렇게 말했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오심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에 하나님과 접속된 사람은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영적 원리가 있는데 기도하면 하나님과 연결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데 하나님이 마귀도 모두 역사도 다 다스려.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어요. 아멘. 기도할래요, 안 할래요? 하셔야지. 기도로 세상을 다스린다. 또 이엠 바운즈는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는 것이 기도라고. 기도하면 내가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깨우는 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주무시고 있는 예수님을 깨우는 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어떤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도 주님께 맡기시고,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앞장서 주세요. 이렇게 하면 평강 가운데 그 일을 감당합니다. 근데 기도가 없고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모든 게 불안해요. 모든 게 염려가 되고 불안하고 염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평안하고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또 이 이엠 바운즈는 말하기를 골방에서 리더가 만들어진다고. 골방에서 리더가 만들어. 맞아요. 기도 많이 하는 목사님, 기도 많이 하는 선교사님, 기도 많이 하는 장로님, 권사님, 이런 분들이 바로 리더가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기도 욕심을 가지고 기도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엠 바운즈는 이렇게 말했죠. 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첫 번째 단계가 바로 기도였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처음부터 막 여러 가지 일을 안 시키고 먼저 기도하는 훈련을 시켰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후배들 기도 훈련을 여러분이 정말 시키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두려움이 떠나갑니다. 기도할 때. 오늘도 세상은 두려운 것들이 많아요. 건강에 대한 두려움 많은 거지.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두려움이 다 떠나가니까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은 우리가 늘 기억하십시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오늘 새벽이 더 기다리죠. 오늘도 사실은 어제도 늦게까지 말씀 준비하고 또 에녹 간사랑 또 미디어 작업을 다 작업하니까 거의 한 시가 다 됐다.
근데 오늘 또 정확히 딱 네 시에 깨지는 거야. 자동으로 네 시에 깨져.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양, 사백이십 장 너 성결케 위하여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이십 장 우리 부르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이 찬양 너무나 은혜가 되죠. 어, 종종 많이 부르시면서 오늘 기도에 예수님의 새벽 기도를 생각하면서 마지막 때 정말 장엄하게 주 앞에 큰, 지금은 씨를 많이 뿌렸으니까 이제 거두는 계절이에요. 큰 열매를 걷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장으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놀라운 능력을 다하시고 권능의 권능을 다하시고 오늘 크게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 붙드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기적의 한 주간 되게 하시고 능력의 한 주간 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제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능력전도 아버지 병자가 치료받고 아버지 놀라운 귀신이 떠나가며 강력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아버지 사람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변화되고 수많은 사람들 담대함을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시고 아버지 기도로 경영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